유한양행이 급등 이후에 이틀 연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오늘 이제 반발 매수에 들어오는 척 했다가 다시 밀리는데, 먼저 제약 바이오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유한양행이 렉라자 미국 FDA 승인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급등을 했었고, 그 이후에 렉라자 판매가 시작이 됐는데, 존슨앤존슨, 미국 제약사죠. 존슨앤존슨의 이 병용요법 치료제에 렉라자가 들어갔던 것이죠. 렉라자와 리브리반트라고 이제 그게 병용요법을 시행을 해가지고 존슨앤존슨에서 잘 팔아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 이제 이 병용요법에서 리브리반트가 뭐 매출 비중이 한 60%가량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렉라자는 뭐 한 40%, 45% 요 정도 수준이 아니겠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이 병용요법이 경쟁 약물이 이제 원래 장악을 하고 있었어요. 타그리소라고 이 경쟁 약물이 장악을 하고 있었는데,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잖아요, 렉라자가. 요 치료 시장에 빠르게 침투한 이유가 뭐냐면, 이 병용요법 1차 치료제였던 타그리소 대비 생존기간을 12개월 이상 늘려버렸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암에 걸리면은 이제 죽을 확률이 여전히 높지 않습니까? 12개 이 1차 치료를 했는데 타그리소 대비 1년 이상 더 사는 걸로 이렇게 임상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암에 걸리면 이제 죽을 확률이 여전히 높다 하더라도 12개월 이상 생존을 늘린다 하면은 당연히 이걸 좀 쓸 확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1차 타깃으로 했던 병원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침투해 가지고 거의 이쪽에서 많이 이제 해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점점 확산이 돼 가지고, 아니 또 약을 썼는데 1년 이상 더 살게 됐다. 그러면은 같은 약이면 이쪽 약을 처방받는 게 의사 입장에서도 처방해 주는 게 더 좋은 것이고, 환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해달라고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 매출은 지속적으로 좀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요. 그래서 1조 블록버스터 약이 올해 안에 달성될 확률이 대단히 높다. 1조 전후. 근데 이제 점점 이게 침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 갈 거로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경우에서는 기여율은
지금 한번 여러분들 한번 유한양행 한번 실적을 보자고. 이게 이제 관세 리스크가 있어 가지고 지금 8월 1일 날 뭐 관세 지금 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관세 리스크, 이 관세 때문에 이제 렉라자가 미국에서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관세가 이제 품목별 관세, 나라별 관세 이제 이렇게 될 텐데, 이 품목별 관세를 렉라자가 이제 거기에 이제 별도로 품목별 제약바이오 쪽의 의약품에 얼마 이제 할 거냐 이런 부분들, 아니면 안 하면 나라별 관세로 적용이 될 텐데 이걸 얼마나 다운시킬 수 있느냐, 이런 게 하나의 관건이라 이거죠. 지금 보면은 이게 봐봐요. 지금 매출액 2조 2천억, 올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작년에 2조를 처음으로 넘었거든요. 근데 2조 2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2배 수준으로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잖아요. 근데 렉라자 효과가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2조 2천억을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실적이 이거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물론 valuation이 싸고 어쩌고 하진 않습니다. 작년에 렉라자 그 FDA 승인한다 해가지고 원체 올라가지고 <laughs> 원래 40배 대 있던 게 137배까지 올랐었기 때문에 최근에 그나마 좀 빠져가지고 이제 100배까지 내려온 거 아닙니까? 근데 저거보다 실적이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오늘 보면 전체적으로 바이오 제약주가 다 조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좀 잘 사는 나라들은 10%가 이제 기본 관세인데 잘 사는 나라들은 관세를 좀 더 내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잘 사는 축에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에 관세가 협상이 좀 우려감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화오션이나 삼성중공업 그 수혜가 되는 것들은 오히려 올라가고 말이죠. 오늘 보면은 피해가 될 거라고 예상되는 이 바이오 쪽은 조정받고 그래요. 근데 지금 오전 11시 5분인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고 있는 편이에요. 전일보다도 이게 좋은 모양은 아니거든. 거래량이 조금 좀 주춤해야 되는데 쉴 때는 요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요 관세 추이를 좀 지켜보느라고 좀 관망세가 좀 나오면서 5일선 요 부분 이제 5일선이 좀 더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현재 가격에서 큰 오차 없이 이렇게 좀 13만원 전후에서 이렇게 오르락 내락 하면서 조금 이제 소강 상태, 주가가 안 움직인 것 같은 그런 움직임.
뭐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오늘 이제 아침에 일찌감치 이제 좀 반등세가 나오다가 다시 꼬그라졌잖아요. 그래서 반등 시도가 좀 나올 거예요. 반등 시도가 나오는데 바로 이렇게 막 가지는 않고 좀 13만원 축으로 해서 좀 눈치 보는 그런 형태가 조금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외국인 투자들이 저번에 이제 막 샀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인 투자들이 다 까버렸어요, 애들이. 그러면서 다시 이제 좀 매도 압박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건데, 이제 관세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한 그런 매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지만은 본질적으로 이게 이제 그 돈을 잘 벌고 있고 렉라자 매출 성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관세가 이제 어떻게 될지는 사실 저도 정확하게 알 수 없지 않습니까? 트럼프 속내를 들여다볼 수는 없는데 정확하게. 그러나 이제 본질적으로는 이게 아까 약발이 1년 이상 생존 기간을 1년 이상 지속을 시켰다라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좀 비싸지더라도 렉라자를 선호하는 이 병용요법은 좀 이어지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보유를 하고 계시고, 결국에는 이제 다시 이런 자리로 15만원, 이런 자리로 다시 올라올 거로 보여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약간은 좀 무기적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이 이제 관세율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궁극적으로 잘 팔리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얘를 처방받을 확률이 그대로 높다는 얘기죠. 의사 입장에서도 아니 지가 약을 처방했는데 1년 이상 더 생존한다면 의사 입장에서도 얘를 처방하지, 그렇잖아요. 그래야지 병원에 또 오고, 여기 그래도 좀 오래 살았다, 6개월 생존하다 죽을 거다 했는데 한 2년 3년 살고 그러면은 그쪽이 그래도 잘한 걸로 이렇게 평가를 받잖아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치료해가지고 성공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15만원 안착 여부, 그 다음에 전고점, 이런 식의 어떤 구조를 이해하면서 지금 요 조정받는 것에 이거 좀 어정쩡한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관세 영향이 좀 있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뭐 큰 하자 없이 그대로 뭐 가지고 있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르고 들어오시면
자, 천재투자TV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천재투자TV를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를 해놓으세요. 이렇게 이제 해놔야 또 구독, 좋아요가 많아, 이 종목에 대한 구독, 좋아요가 또 많아야지 또 리뷰도 나가고 그런 것이거든요. 그리고 신규로 이제 종목을 바닥에서 이제 탈출하는 그 급등 초입에 딱 때려잡으려면, 아니면 빠득빠득하게 움직여갖고 상한가 도전할 종목을 아예 하든지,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기똥차게 잘하는 곳이 있는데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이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건데 제야에서 가장 잘한다는 전문가 24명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 각각 전문가들이 24명이나 이랬잖아요. 이 전문가들이 보는 투자 성향이 다 틀리고 보는 종목도 틀릴 거 아닙니까? 뭐 겹치는 종목도 있겠죠, 당연히. 그럼 겹치는 종목은 더더욱 그 확률이 좀 더 높아질 것이고요. 이 추천 종목을 엄선해 가지고 그 변곡자리가 왔을 때 매수 매도 가격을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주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르고를 이용한 투자자들이 이 바닥에서는 가장 수익이 잘 나오고 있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르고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를 이용하셔가지고 수익 랠리에서 절대로 소외되는 일 없이 남들보다 수익을 더 내고 지수보다 수익을 더 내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야지 주식할 맛이 나는 것이지 맨날 쥐어 터져가지고 무슨 놈 주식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차라리 때려치는 게 낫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검색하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이 나올 거야. 얘를 설치를 하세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해서 로그인 한 다음에, 이게 이제 앱을 설치하면은 아이디 비번 넣으라고 나오는데 없으니까 이제 그 바로 밑에 무료 회원 가입해서 로그인 하란 말이에요. 그리고 공개 채팅 탭을 누르면은 24명의 주식코인 전문가들 여기에 다 있어요. 아주 뭐 끝내주는 전문가들, 최고의 종목, 최고의 정보를 여러분들은 100% 무료로 전부 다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 무료다 보니까 아예 손해볼 일이 없고 오직 수익만 내고 이득만 챙길 수 있다 하면 이건 무조건 뭐 재고 자시고나 마나 무조건 입장을 해야 되겠죠. 입장하셔가지고 그 진가를 한번 진짜 실전 투자 대가들의 진가를, 진면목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 전문가들 무료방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빠짐없이 입장을 하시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또 투자 성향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지켜보시면서 이 전문가가 나하고 정말 잘 맞겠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따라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들어온 사람들도 다 수익을 뽑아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어요. 약간 늦었지만 아주 지금도 종목 장세는 계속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수익 랠리에 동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천재투자TV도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